구심형용.
잘한다!
그렇지?
<laughs>
<laughs> 자, 제가 계속해서 우리 송정오 명창님의 쑥대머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
거두절미하고 춘향이 그 춘향이하고 동갑이었습니다. 그 기생인데 난향이라고. 거두절미하고 난향이 가져갔던 주안을 먹는 채 권하는 채 험한히 돌아가고 춘향은 홀로 앉아 옥방에서 탄식을 했던가 하여간 울음을 울었던가 하여간 그 머리 모양새가 그 우리 쑥대밭 가을 보면 그 쑥대밭 아따 저 저집 쑥대밭 때문에 이러죠. 이렇게 헝클 잡고 난리가 났다는 이야기 가지가 나오고 그런데 이 쑥대밭처럼 머리가 헝클렸던가 보다. 그래갖고 쑥대머리라는 그 제목을 이제 대화를 해서 처리를 했던가 보어요. 그러니까 그 모양새 살펴보면 이야기. 춘향 형상 살펴보니 쑥대머리 구심형용 얼씨구
어이씨고! 좋다! 좋다!
천마옥방의 얼쑤 창자기에 생각난 것이 뿐이라.
잘한다!
보고지고 보고지고 한양낭군 보고지고 어디견 정열구도 입장 수서를 내가 못 봤으니 부모공양 글공부에 겨를이 없어 이러는가.
어이씨고! 좋다!
유인신혼 금수부지 나를 잊고 이러는가. 대궁하가 얼쑤 설같이 정시사선지 고정 내가 땅강에 얼치고 뜻했으니 앵무서를 내가 입으며 전전반수 창문 이루니 호전몽을 내가 꿀 수 있나.
좋다! 어이씨고! 좋다!
손가락에 피를 내어 사정으로 편지하고 간장에 썩은 눈물로 님의 화상을 그려볼까.
어이씨고! 잘한다.
이 화입지 침대 위에 내 눈물을 뿌렸으면 야울령 단장성에 뜨고 인도 나를 생각할까.
쉬고.
주도 벌써 당시에 님만 그래도 님의 생각 녹수고요 얼씨구 체면여와 재병망치엽에 뽕 따는 정부들도 양군 생각은 얼씨구 일반인이나 보다는 좋은 팔자.
잘한다.
얼씨구 뽕은 밖을 못 나가니 뽕을 따고 연캐건나 내가 만일에 중원형이 되고 버리면 무덤 근처 있는 나무는 산사동이 될 것이요 무덤 앞에 섰는 돌은 망구석이 될 것이니 생전사후 예원하는 얼씨구 알려주리라.
좋다. 얼쑤. 얼씨구. 좋다. 얼쑤. 얼씨구.
이뜨간 말이냐 저버리고 안겨 서울이 온다.
잘한다.
감사합니다.
오늘 박수 소리가 약하.